하나님께서 지으신 만물에는 창조주 하나님의 능력과 신성은 물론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이 담겨 있습니다. 산천 초목을 보아도 의미 없이 만들어진 것은 하나도 없고 각각의 모양이나 색깔, 크기까지 하나하나 섬세한 배려를 담아 우리를 위해 만들어 주셨지요. 예를 들어 하나님께서 하늘을 노란색이나 보라색으로 만들지 않으시고 파란색으로 만드신 이유가 있습니다. 우리의 영혼에 좋은 영향을 주는 파란색 하늘을 바라보며 나도 저렇게 맑고 깨끗하게 살아야겠다라는 마음이 들도록 하시기 위한 사랑의 표현이지요. 이처럼 우리가 마음 문을 열고 바라보면 창조주 하나님의 사랑은 어디에서나 찾을 수 있습니다. 지난 시간에 엘리후는 수증기가 하늘로 올라가 구름이 되고 비를 내리시는 현상과 천둥, 번개, 벼락의 자연 현상을 말하며 하나님의 위엄과 권세를 설명하였습니다. 하나님의 권능과 창조 섭리에 대한 엘리후의 설명은 삼십칠 장에서도 계속됩니다. 욥기 삼십칠 장 일 절에 이로 인하여 내 마음이 떨며 자기 처소에서 떠나느니라 했는데 이 또한 천둥 번개에 관한 설명입니다. 엘리후는 우렁찬 천둥 소리와 번쩍이는 번갯빛에 마음이 두렵고 떨려서 자리를 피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마치 어린아이들이 천둥 소리가 나면 무서워서 부모님 계신 방으로 달려가는 것처럼 말입니다. 오늘날은 건물에 피뢰침이 있어서 안전하다는 것을 알면서도 천둥 소리를 들으면 깜짝 놀라며 무서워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더구나 엘리후가 살던 시대는 수천 년 전이므로 두려움이 더욱 클 수밖에 없지요. 이 두려움은 곧 엘리후의 마음이 하나님과 거리가 멀다는 것을 나타냅니다. 하나님과 가깝다면 아무리 뇌성이 커도 두려워하거나 숨을 곳을 찾을 이유가 없습니다. 엘리후는 욥을 지적하며 권면한다고 하지만 그 역시도 하나님 앞에 떳떳하지 못하고 온전한 마음이 아니기 때문에 마음이 떨며 처소에서 떠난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이어서 엘리후는 욥에게 간곡히 말합니다. 욥기 삼십칠 장 이 절에 하나님의 음성 곧 그 입에서 나오는 소리를 들으라 들으라.
욥이여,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소리를 들으십시오. 천둥 번개처럼 두렵고 떨리는 권능의 음성, 징벌의 음성을 들으십시오. 이제는 하나님이 두려운 줄을 알고 잘난 척 그만하고 무릎 꿇어 항복하십시오. 지금이라도 돌이켜 징계를 면하십시오. 짐승도 당신처럼 행동하지는 않습니다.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흔히 사람들은 천둥 번개가 치면 하나님을 두려워하다가도 다시 하늘이 맑아지면 금세 하나님의 존재도 두려움도 잊어버리고 여전히 자기 유익을 쫓아 죄를 향해 달려갑니다. 인간의 마음이 얼마나 간사하고 변개함이 많은지요. 하나님을 믿는다 하지만 그분의 말씀을 한 귀로 듣고 흘러버리는 사람도 마찬가지로 변개함입니다. 이러한 인생들을 향해 하나님께서는 들으라 들으라 수없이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 말씀대로 지켜 행하는 것이 곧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이며 순종하는 것입니다. 만일 말씀대로 행치는 않으면서 다 아는 말씀인데 또는 아유 저번에 들었던 말씀이네 한다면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도 사랑하는 마음도 아닙니다. 계속해서 엘리후는 천기를 움직이시는 하나님에 대해 설명합니다. 삼 절 사 절에 그 소리를 천하에 퍼치시며 번개빛으로 땅끝까지 이르게 하시고 그 후에 음성을 발하시며 위엄에 울리는 음성을 내시고는 그 음성이 들릴 때에 번개빛을 금치 아니하시느니라 했습니다. 그 소리를 천하에 퍼치시며 번개빛으로 땅끝까지 이르게 하신다는 것은 천둥 소리가 온 천하에 울려 퍼지며 번개가 번쩍하면서 땅 구석구석까지 널리 비추는 것을 말합니다. 그리고 그 후에 음성을 발하신다는 것은 번개가 먼저 발생한 후에 천둥 소리가 들리는 자연 현상을 그대로 설명하는 말입니다. 또 위엄에 울리는 음성을 내신다는 것은 천둥 소리가 우르르 쾅쾅 할 때 하나님의 위엄이 대단하다는 말입니다. 엘리후는 천둥 소리를 들을 때 하나님의 기이하게 울리는 음성으로 여겼기 때문에 이렇게 표현하는 것이지요. 이처럼 우렁찬 천둥소리와 번쩍이는 번개는 하나님의 권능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또한 이는 징계의 도구가 아니라 인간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임을 깨닫고 감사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천기와 징조를 보고 분별하여 위험에 대비하며 미리 준비할 수 있도록 섭리하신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사람들이 이를 깨닫지 못하고 방관하다가 미리 준비하지 못함으로 사고를 당하거나 피해를 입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고는 믿지도 않았던 하나님을 찾거나 하나님도 너무한다며 원망하고 대적하는 어리석음을 범하지요. 혹여 여러분 중에는 본인이 잘못 선택한 것을 생각하지 않고 실패의 원인을 하나님 탓으로 돌리는 일은 없었는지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이어지는 욥기 삼십칠 장 오 절에 하나님이 기이하게 음성을 울리시며 우리의 헤아릴 수 없는 큰 일을 행하시느니라 말합니다. 뇌성, 천둥 소리는 갑작스럽게 울리며 그 소리가 매우 크고 때로는 땅의 진동까지 동반합니다. 엘리후는 이 우렁찬 천둥 소리를 들을 때 너무나 놀라웠을 뿐 아니라 신비롭고 기이하게 들렸습니다. 그래서 이를 하나님의 기이한 음성이라 표현하는 것이지요. 또한 이러한 하나님의 능력은 인간의 능력으로는 도저히 이해될 수 없는 큰 일을 행하신다고 말합니다. 이 말 속에는 욥이여, 하나님은 이처럼 위엄 있고 전지에 전능하신 분인데 당신은 어찌하여 감히 하나님을 대적하는 것입니까? 라는 질문이 담겨 있습니다. 창조주 하나님께서는 영원 전부터 스스로 계시는 완전하신 분이며 전지전능하신 분이며 무소부재하신 분입니다. 그래서 성경에는 인간의 힘과 능력으로는 행할 수 없는 놀라운 기사와 표적들이 수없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능력이 얼마나 기이하고 놀라운지 몇 가지만 살펴볼까요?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을 출애굽시키는 과정에서 모세를 통해 애굽에 열재앙을 내리셨습니다. 또 홍해를 갈라 이스라엘 백성을 마른 땅으로 건너게 하셨습니다. 또한 마라의 쓴물을 단물로 바꾸셨으며 반석에서 물이 나게 하셨습니다. 요나 선지자가 불순종하니 큰 물고기로 삼키게 하셨다가 그가 회개하자 하나님의 능력으로 육지에 토해내게 하심으로 다시금 사명을 감당케 하셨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의 역사는 신약시대에도 무수히 나타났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죽은 지 나흘이나 된 나사로를 살리셨고 소경의 눈을 뜨게 했으며 갖가지 병든 사람과 연약한 사람, 귀신 들린 사람을 치료하셨습니다. 물 위를 걸으시며 바람과 파도를 잔잔케 하셨습니다. 주님께서 부활 승천하신 뒤에도 전능하신 하나님의 권능은 사도들을 통해 계속 나타났습니다.
사도 베드로의 경우에는 그 권능이 너무나 크니 사람들이 병자를 데려와서 베드로의 그림자라도 덮이기를 원했습니다. 또한 사도 바울에게는 희한한 능이 나타나 그의 몸에서 손수건이나 앞치마를 가져다가 병든 사람에게 얹으면 병이 떠나고 악귀도 나갔지요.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사람이 행할 수 없는 놀라운 권능을 보이심으로 모든 사람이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나 구원에 이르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시며 천지 만물을 지으신 창조주가 되십니다. 또한 우리 사람을 만드시고 복주시는 우리의 아버지가 되시지요. 우리의 하나님은 눈에 보이지 않고 손에 만져지지 않으시나 분명 살아 역사하시는 분임을 너무나 많은 증거로 보여주십니다. 이런 살아계시고 전능하신 하나님께서는 우리 인생들에게 나를 믿어라. 천국과 지옥이 있단다. 죄악을 버리고 진리 가운데 빛 가운데 살아서 나의 사랑 안에 거하라 말씀하십니다. 이제 우리 성도님들은 이 사랑의 하나님을 힘써 전하며 하나님의 자녀된 권세 속에 살아서 약속하신 크고 놀라운 복을 받아 누리시길 바랍니다. 그리하여 여러분이 가는 곳마다 하나님의 은총이 함께 하시며 만나는 이들에게 빛과 소금이 되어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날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